요즘 이런 말 많이 합니다. 나 아직 젊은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? 검사해보면 정상이고 병원에서는 문제 없다고 하는데 몸은 계속 무겁고 회복이 안 됩니다. 사실 이 상태가 가장 위험한 구간입니다. 병이 생긴 게 아니라 병으로 가는 과정이 시작된 상태입니다. 몸은 절대 갑자기 망가지지 않습니다. 항상 예고편을 먼저 보여줍니다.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하고 산다는 겁니다. 첫 번째 신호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지는 겁니다. 잠을 오래 자도 개운하지 않고 눈 뜨는 순간부터 피곤합니다. 이건 단순 피로가 아니라 회복 시스템이 깨졌다는 뜻입니다. 몸은 밤에 스스로 수리하는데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회복이 멈춥니다. 이 상태가 오래가면 면역, 호르몬, 집중력까지 연쇄적으로 무너집니다. 두 번째 신호는 짜증이 늘어나는 겁니다. 예전에는 넘길 일이 이제는 계속 걸립니다. 가족 말 한마디, 직장 동료 행동 하나가 이상하게 예민하게 느껴집니다. 이건 성격 문제가 아니라 신경계 과부하입니다. 몸이 지치면 마음이 먼저 거칠어집니다. 많은 사람들이 멘탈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체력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. 세 번째 신호는 자꾸 아픈 곳이 바뀌는 겁니다. 어깨가 아팠다가 허리가 아팠다가 소화가 안 됐다가 두통이 왔다가 병원에서는 딱 잘라 말할 병이 없다고 합니다. 이건 몸 전체가 피로 상태라는 뜻입니다. 엔진은 괜찮은데 오일이 말라있는 상태입니다. 계속 운전은 되지만 언제 고장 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. 문제는 여기서 사람들이 선택을 잘못합니다. 더 참고, 더 버티고, 더 커피를 마십니다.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의지로 누르려고 합니다. 하지만 몸은 협상 대상이 아닙니다. 무시하면 언젠가 강제로 멈추게 만듭니다. 그때가 되면 우리는 말합니다. 왜 이렇게 갑자기 아프지? 사실 갑자기가 아닙니다. 몇 년 동안 쌓인 결과입니다. 건강관리는 대단한 걸 하는 게 아닙니다. 거창한 운동, 비싼 영양제, 특별한 식단, 이런 게 핵심이 아닙니다. 기본을 회복하는 게 핵심입니다. 잘 자고, 천천히 먹고, 조금 움직이고, 혼자 쉬는 시간 만들기. 이 네 가지만 해도 몸은 놀라울 정도로 회복합니다. 몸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. 회복할 시간을 주면 살아납니다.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잃고 나서야 시간의 가치를 압니다. 돈보다, 일보다, 인간관계보다 몸이 먼저라는 걸 그때 깨닫습니다. 하지만 그때는 되돌리는데 몇 배의 시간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채널 이름이 아프기 전입니다. 아프고 나서가 아니라 아프기 전에 방향을 바꾸자는 뜻입니다. 지금 피곤한 분들, 검사 정상인데 불안한 분들, 몸이 예전 같지 않은 분들, 그건 약함이 아니라 신호입니다. 몸이 말 걸고 있는 겁니다. 나 좀 살려달라고. 지금 바꾸면 10년 후가 달라집니다. 지금 무시하면 10년 후가 힘들어집니다. 건강은 어느 날 무너지는 게 아니라 매일 선택으로 결정됩니다. 아프기 전에 구독해주시면 건강 챙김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